자, 우리가 지금부터 배울 내용은 질량 보존의 법칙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얘들아, 내가 질량 보존의 법칙을 바로 시작하기 전에 우리가 저번 시간에 배웠던 물리 변화랑 화학 변화에 대한 것을 내가 다시 한번 설명을 한번 해볼게. 물리 변화랑 그리고 화학 변화야. 저번에 내가 얼음을 가지고 설명했었던 거 혹시 기억나니? 안 나는구나. 알았어. <laughs> 아니, 안 했을 수도 있어. 안 했을 수도 있어. 가볼게요. 자, 여러분, 제가 물리 변화랑 화학 변화를 얼음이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자, 여러분 보세요. 얼음, H2O라고 하는 이 구조가 이렇게 딱 붙어 있는 이 상태에서 제가 실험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얼음이라고 이야기를 할게요. 아시겠죠? 자, 그럴 때 물리 변화라고 하는 친구는 이 얼음이 어떻게 바뀌는 거냐면은 따닥따닥 붙어 있었던 이 분자와 분자 사이의 거리가 조금 더 멀어진 상태로 이렇게 바뀌는 것을, 즉 물의 상태가 되는 것을 우리는 물리 변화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럼 화학 변화에 대한 정의는 어떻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냐면요. H2O 상태로 결합되어 있던 저 원자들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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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버린 겁니다. 즉 H2O 얼음 상태로 존재하던 입자들이 O2와 이 H2의 형태로 바뀐 것을 우리는 물리변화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은 제가 설명드리고 싶은 내용 중에 하나가, 얘들아, 이 결합되어 있는 이 구조 있지? 그치? 저 H2O가 결합되어 있는 저 구조를 우리는 뭐라고 부르게 되냐면은 원자의 배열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원자의 배열. 아시겠죠? 그 다음 지금 물 분자, 즉 H2O가 딱 붙어 있다가 물리 변화로 가면은 떨어져 버리죠. 그쵸? 즉 저 H2O가 두 개 결합되어 있는 이 구조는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은 분자의 배열이라고 불러요. 지금 좀 제가 너무 뒤죽박죽 써가지고 애매해 보일 수는 있지만 좀 보이긴 하죠? 설명과 같이 들으면 이해되죠? 자, 그럼 질문할게요. 물리 변화에서는 이 구조가 깨졌나요?
아니요.
아니죠. 그럼 뭐만 바뀐 거죠? 거리만, 즉 분자의 배열만 변한 거죠. 그쵸? 그러므로 물리 변화는 분자의 배열이 분자 배열이 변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 화학 변화로 넘어가시게 되면은 H2O 이 구조 자체가 완전히 깨져버림으로 인해서 산소 분자와 수소 분자의 형태로 완전히 쪼개져 버린 거죠. 그럼 뭐가 바뀐 거죠? 원자의 배열이 변했다라고 설명할 수 있겠죠. 원자의 배열이 변한 겁니다. 그쵸, 여러분? 근데 잘 봐요. 중요한 사실 하나 말씀드릴게. 지금 원래 산소 원자 2개, 수소 분자 4개였죠. 그쵸? 근데 지금 물의 상태로 감과 동시에 산소 원자 2개죠. 수소 원자 4개죠. 원자의 개수랑 종류는 변하였나요? 변하지 않았죠. 화학 변화도 마찬가지로 산소 분자 원자 2개죠. 산소 원자 2개죠. 미안합니다. 수소 원자 4개죠. 원자의 종류와 개수가 변했나요? 안 변했나요? 안 변했죠. 즉 우리는 이 물리 변화랑 화학 변화에서 알 수 있는 내용이 무엇이냐면요. 둘의 공통점이 있죠. 뭐냐면은 원자의 종류와 그 다음 개수는 일정하죠. 그래 안 그래? 그치? 즉 여러분 저 원자의 종류와 개수가 일정하다라고 하는 소리는 결국에 이렇게 해석이 가능한 겁니다. 물리 변화가 일어나든 화학 변화가 일어나든 질량은 항상 어때요? 그렇지, 일정하다, 같다. 여기서 시작하는 게 우리가 오늘 배우고자 하는 질량 보존의 법칙이에요.
아니, 내 거잖아.
질량 보존 법칙.
아니, 너 만년필을 왜 쓰고 있어? 아니, 자꾸 만년필, 아, 보죠.
알았어, 알았어. 야, 무슨 만년필로 필기를 하냐. 번져, 그거. 이 매끈매끈해서.
만년필
자, 그래서 결국 질량 보존의 법칙이라고 하는 것은요, 물리 변화랑 화학 변화를 저번 시간에 배웠잖아요. 저 내용을 바탕으로 우리가 조금 더 확장된 개념으로 생각하시는 게 바로 이 질량 보존 법칙이에요. 아시겠죠? 자, 여기서 얘기하고자 하는 가장 첫 번째 중요한 내용이 무엇이냐면요. 여러분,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죠? 화살표 왼쪽 뭐예요?
그 반응.
그렇지. 질량 보존의 법칙은 화살표 왼쪽에 존재하는 반응물이 가지게 되는 총 질량과 그리고 화살표 오른쪽은 뭡니까?
생성물.
그렇지. 화살표 오른쪽에 존재하는 생성물의 총 질량이 둘이 완전히 똑같다라고 하는 것이 첫 번째 특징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결국 이 내용을 그대로 얘기할 거예요. 즉, 질량 보존의 법칙이 성립하는 이유는 뭐겠습니까? 물리 변화가 일어나든 화학 변화가 일어나든 저 두 가지를 통틀어서 하는 내용이 뭐예요? 물질 변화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했었죠. 그래서 저번 시간에 문제 풀면서 시험 문제에서 쌤 이거 물리 변화잖아요. 쌤 얘도 물리 변화인데요? 다 똑같아 물리 변화예요. 쌤 답이 없어요. 근데 여러분 책에 물질 변화라고 나와 있으면 물리 변화, 화학 변화라고 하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즉 이 물질 변화에서는 원자의 종류와 그 다음 원자의 개수는 변하지 않고 일정하기 때문에 이 내용이 성립하는 거죠. 그쵸? 이게 우선 우리가 기억해야 될 가장 중요한 기본 정의, 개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됐나요? 좋아요. 자, 그 다음은 얘들아 내가 공식을 하나 쓸 거야. 공식. 이게 나만의 공식이야. 실제로 완벽하게 성립하는 것은 아니고 여기서만 성립해요. 여기서만. 알았지? 자, 적어주세요. 두 번째 공식입니다. 첫 번째. 화살표 왼쪽에 존재하는 친구들이 누구라고?
반응물.
그렇지. 만약에요. 반응물에 존재하는 기체의 양이 그 다음 화살표 오른쪽을 생성물이라고 부르기로 했었죠. 생성물에 존재하는 기체의 양보다 많다면 첫 번째, 뚜껑 열어놓은 열린 용기에서 질량이 어떻게 되죠?
감소.
오, 증가하죠.
네? 증가라고?
네, 증가하죠.
왜 증가?
증가하죠. 그 다음은 뚜껑을 닫아놓은 닫힌 용기에서는
왜 질량이 증가하지?
설명해 줄게. 닫힌 용기에서는 질량이 어떻게 돼요? 일정했죠?
산소랑 결합해서 영향도.
그렇지. 그렇지. 그거지.
불이랑 산소는
두 번째. 근데 항상 성립하는 건 아니야. 여기서만 성립하는 거야, 여기서만. 그러니까 조금 더 설명해 줄게. 좀만 기다려봐. 두 번째는 화살표 왼쪽에 존재하는 친구인 반응물의 기체의 양과 그 다음 화살표 오른쪽에 존재하는 생성물에 기체양이 있을 거예요. 이 중에서 생성물에 더 많은 기체가 있다면 뚜껑을 열어놓은 열린 용기에서는 무슨 일이 발생한다? 그렇지. 열린 용기에서는 질량이 감소한다. 그 다음 닫힌 용기에서는 질량이 어떻게 된다?
증가.
응?
1.1.
일정. 조용히 얘기해도 들려. 이렇게 되는 공식을 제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물론 지금 당장 공부할 내용은 앙금생성 반응 먼저 공부를 할 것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이 공식을 활용하지 못해요. 그래도 한번 써보긴 해볼게요. 여러분 앙금생성 반응 책이 있잖아요. 그죠? 염화나트륨이랑 질산은 뭐 이런 거를 사용한다라고 합니다. 다른 거 다 필요 없이 거기서도 그냥 화살표를 기준으로 왼쪽에 존재하는 친구들, 즉 반응물의 총질량과 화살표를 기준으로 오른쪽에 존재하는 생성물의 총질량이 어떻다? 일정하다, 같다. 뭐 똑같은 말이니까 이렇게 된다는 것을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으로 제가 얘기하고 싶은 것은 이 친구들이죠. 기체 생성. 오케이? 기체 발생 반응이라고 하는 게 맞겠네요. 기체 발생입니다. 자, 여러분 책에 나와 있는 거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탄산칼슘이 있네요. CaCO3. 그 다음 이 친구랑 묽은 염산이라고 볼 수 있는 염화수소를 두 개, 분자 두 개를 넣어줬어요. 그 다음은 했더니 염화칼슘이 생성이 됐대요. 그 다음으로 생성된 게 누구랑 누구야? 이산화탄소랑 물이 생성됐대요. 자, 차근차근 분석해 봅시다, 여러분. 첫 번째, 탄산칼슘이라고 하는 이 친구는 고체예요. 그 다음 제가 염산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럼 뭐겠습니까? 액체. 그 다음 염화칼슘이라고 볼 수 있는 이 친구는 고체예요. 그 다음 CO2는 뭐니? 이산화탄소, 기체죠. 그렇습니다. 기체. 그 다음 물은 여기서 그냥 수증기가 아니고 물의 상태라고 이야기했기 때문에 액체 상태일 것이다. 됐죠? 자, 그러면 칠판 보세요. 화살표를 기준으로 왼쪽에 많아요? 오른쪽에 많아요? 기체가?
오른, 네,
오른쪽에 많죠. 생성물에 더 많은 기체가 형성되어 있는 거죠.
네.
그러면은 방금 그냥 공부했던 거 그대로 한번 가봅시다. 그냥 바로 대입을 해보는 거야. 열린 용기에서 그럼 질량이 어떻게 돼야 돼?
감소.
감소지.
질량 감소지.
네.
질량이 감소야. 왜 질량이 감소할까?
타소. 기체가 밖으로
생성물의 기체 양이 더 많아서.
그렇게만 쓴다고? 아니죠.
기체가 밖으로 빠져나가.
생성물의 기체가 날라가.
그렇지. 기체가 날아가기 때문에.
플라이.
기체가 날아가기 때문에.
저런 실험을 할 거면 왜 굳이 뚜껑을 열고 해요?
그러니까 알고 싶은 거야. 알고 싶은 거야. 자, 그러면은 만약에 여러분 닫힌 용기에서는 질량이 어떻게 된다고 지금 책에 칠판에 써 있죠?
1점.
일정하죠. 그럼 질량이 일정해지는 이유는 뭘까요?
질량 안 날라가서.
그렇지. 안 날아가서 조금 너무 좀 그러니까 조금 더 고급진 말로 바꿔주자면은 용기 속에 머물기 때문에.
분리.
용기 속에 머물러서. 이렇게 성립이 가능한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이제 첫 번째에 대한 내용을 한번 제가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다 필기했니? 지워도 되죠?
네.
지울게요. 여기 있는 내용 지워보고 다음 파트. 네 번째는 연소 반응이라고 하는 친구들입니다. 연소 반응. 네 번째 연소 반응. 자, 가장 먼저 공부하게 된 연소 반응은 누구냐면요. 철이라고 하는 친구랑 산소가 결합함으로 인해서 산화철이라고 하는 친구가 생성이 돼요. 여러분 산화철 그냥 녹슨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약간 붉은색, 주황색 띠는 그 친구. 여러분 생각 한번 해봅시다. 철은 뭐겠어요? 물질 상태가.
F
고체.
기체,
산소는요?
기체,
어머.
기체.
쏘리, 사과할게요. 기체. 산화철은요?
F
고체.
그냥 녹슨 철이니까 고체야. 자, 얘는 어때요? 1번에, 공식 1번에 해당됩니까? 공식 2번에 해당됩니까?
2번, 1번이요.
1번.
그러면 대답을 한번 해볼게요. 그냥 대입 한번 해보는 거야. 뚜껑을 열어놓은 열린 용기에서는 질량이 어떻게 돼?
증가.
증가하겠죠. 자, 그 이유는 뭐라고 서술할 수 있을까?
철이랑 산소랑 결합해서.
맞아요. 만약에 용기 안에, 이 통 안에 산소가 5개밖에 없고 철이 한 100개가 있어. 그럼 최대로 만들어질 수 있는 산화철의 개수 5개밖에 안 되겠죠. 뚜껑을 열어놨더니 공기 중에 있는 산소들과 100개 다 결합할 수 있어요. 그럼 100개 생성될 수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철 녹일 때도 질량 보존해요?
녹이는 거요? 녹일 때는 그냥 질량 보존의 법칙 성립해야죠. 기체가 발생하는 거나 연소 반응이 아니잖아요. 그쵸? 그건 단순히 그건 융해니까. 그거는 물리 변화죠. 모양의 변화니까. 상태 변화죠. 상태 변화. 그치? 그러므로 열린 용기에서 질량이 증가하는 이유는 공기 중에 산소와 결합했기 때문이다. 그쵸? 자, 그러면 뚜껑을 닫아놓은 닫힌 용기에서는 질량이 어떻게 되겠어요? 일정해지겠죠? 질량이 일정해지겠죠. 그 이유는 용기 안에 있는 산소하고만 결합을 했을 거니까. 됐죠? 자, 두 번째 연소 반응은 이게 나무라고 하는 게 표현이 좀 애매하니까 그냥 나무로 쓸게요. 나무와 산소랑 결합을 해요. 그래서 만들어지는 것이 재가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은 이산화탄소가 생성되고요. 그 다음은 중요한 내용이야. 똑같이 H2O로 쓸 건데 여러분 책에 뭐라고 나와 있어요? 이 친구가?
수증,
수증기 상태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대답을 한번 해볼게요. 왼쪽 나무는 무슨 상태라고 봐야 될까?
고체.
그렇지, 고체. 아니, 여기가 파란색이지. 고체. 산소는 기체. 여기 기체가 하나 더 있네. 하나 있네. 근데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 쟤도 고체라고 봐야 돼. 이산화탄소 기체야. 수증기도 기체야. 자, 그러면은 이때는 어떤 공식이 성립할 것이다? 두 번째 공식이 성립될 것이다. 그럼 질량이 감소하는 이유는 무엇이다? 이산화탄소와 수증기가 공기 중으로 날아갔기 때문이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겠죠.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요. 두 개 식에서 기체가 같으면 어떡해요?
개수가 같다고? 그런 경우 거의 없어요. 거의 없어요.
나 개소리야.
제가 그래서 말씀드렸죠. 지금 당장은 3학년 1학기 파트에서는 저 공식이 성립을 할 거라고.
음,
알았지? 지금 당장은 성립을 하는 거야. 알았죠? 자, 이게 바로 질량 보존의 법칙을 설명하고자 하는 내용입니다. 됐죠? 자, 10분 쉬었다가 다음 거 진행할게요.
네.
벌써 끝이에요?
만년필 내놔.
내가 뛰어서 너네 수업 들었어?
시간이 꽤 나.